예, 안녕하십니까. KDI 문윤상입니다. 저는 오늘 지역균형발전 전략 위한 전략 중의 하나인 거점형 지역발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구체적인 전략보다는 거점형 지역발전의 필요성과 방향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 이유는 거점형 지역발전이라는 것이 우리가 활용 가능한 자원들을 한 곳에 모으자고 하는 전략이다 보니까 이 필요성에 대해서 공감을 하지 못한다면 어떤 전략도 효율성이 떨어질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로 수도권 집중, 지역 간 격차의 현황에 해당하는 수도권 집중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고, 두 번째로 이제 향후 어떻게 변화될 것인지, 지역 간 격차가 어떻게 변화할 것인지에 대해서 인구 이동과 지역 격차 확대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거점형 지역 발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에 발표에서 보셨듯이 우리나라는 인구 구조가 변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인구가 감소하고 있는 것이 먼저 가장 큰 특징인데요. 우리나라는 2019년부터 인구가 자연 감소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2019년에는 사망자가 출생자보다 더 많았으며 그 차이는 2035년에 15만 명, 그리고 2045년에 36만 명, 2067년에는 50만 명을 넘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인구가 자연 감소하는 와중에 2019년에는 또 다른 일도 일어났는데요. 그 같은 해인 2019년에 수도권 인구 비중이 우리나라 전체의 수도권 인구 비중이 50%를 넘어섰습니다. 즉 수도권의 인구가 비수도권의 인구를 넘어선 상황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인구 감소가 비수도권에는 더욱 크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구뿐만이 아니라 경제력 집중도 심각한 상황인데요. 오른쪽 그래프를 보시면 2015년부터 수도권의 총생산 GRDP로 살펴본 총생산 비중이 50%를 넘었습니다. 그리고 이 생산 비중은 점차 확대되고 있는 중입니다. 다음으로는 이렇게 수도권 집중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인구 이동을 통해서 살펴보고 향후 지역 간 격차가 질적으로 확대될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1970년대에 경제가 많이 발전하면서 인구 이동이 급격하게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한 해 900만 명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삶의 터전을 바꾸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일이 약 2000년대까지 지속되게 됩니다. 하지만 2000년대 이후부터는 인구 이동자 수가 감소하고 있고, 그리고 총 인구 대비로 살펴본 인구 대비 이동률은 1990년대부터 감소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사람들이 어떤 지역을 통해서 인구 이동을 하고 있는 것인지 지역별로 살펴보면, 왼쪽에는 1980년대 그리고 90년대 20년 동안의 인구 이동을 표시한 것이고, 오른쪽에는 2000년 이후부터의 인구 이동을 표시한 것입니다. 왼쪽 그래프를 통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1980년대와 90년대에 수도권 집중이 좀 더 많이 일어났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집중에 대한 현상이 지금 많이 표현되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에 비해서 2000년 이후에는 영남권을 제외한 다른 지역에서의 수도권 집중은 조금 완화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도 인구 이동 자체가 감소하고 있고 수도권으로서의 인구 이동이 조금 더 감소하고 있는 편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인구에 대한 집중은 조금 더 완화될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 보입니다. 그렇다면 수도권의 인구 이동이 어디서부터 왔는지를 어떤 이유에 의해서 왔는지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 그래프는 X축에 1인당 GRDP를 표시한 것이고, 그리고 Y축에는 인구 대비 수도권으로서의 인구 유출을 표시한 것입니다. 오른쪽 위에 있는 울산 지역과 왼쪽 아래에 있는 제주, 강원, 세종 지역을 제외하고 이 네 지역은 조금 약간 특별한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네 지역을 제외하고 살펴보시면 1인당 GRDP의 와 수도권으로의 인구 유출이 아주 강한 네거티브한 상관관계가 있다고 나타나게 됩니다. 즉 1인당 GRDP가 낮을수록 수도권으로 인구가 더 많이 유출되고 있는 것이고, 1인당 GRDP가 높을수록 수도권에서 사람을 또 받고 있는, 충남 같은 경우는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처럼 경제 상황 그리고 산업에 대한 발전이 인구 이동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는 우리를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앞에서 말씀하셨지만 지역 발전을 위해선 지방의 일자리 창출이나 그런 것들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향후 이러한 인구 이동을 통해서 지금까지 우리나라에서는 수도권 집중이 일어났었는데요. 그렇다면 향후 이제 지역 간 격차는 어떻게 될지를 살펴보면 이 그래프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1985년부터 2000년까지 1인당 GRDP는 우리나라 광역시도 간에 약간 수렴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즉 1985년도에 GRDP가 높은 지역일수록 15년 동안의 성장은 낮았던 것을 보실 수 있고 1985년도에 GRDP가 낮았던 지역이 더 빨리 성장을 한 것입니다. 하지만 2000년 이후에는 이러한 수렴 현상이 보이질 않습니다. 즉 서울이나 경기도처럼 1인당 소득이 훨씬 높은 지역에서도 성장이 다른 지역과 크게 다르지 않은 것입니다. 즉 앞으로는 어떤 양적 성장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질적 격차가 조금 더 많이 확대될 가능성에 대해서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질적 격차가 우리나라가 어느 정도인지 국제적으로 한번 비교를 해봤는데요. 왼쪽 그래프는 광역지자체, 이 그림은 OECD에서 발표한 자료인데 왼쪽은 광역지자체 하위 20%에 해당하는 지자체와 상위 20%에 해당하는 지자체의 경제력 차이가 어느 정도 되는지를 보여주는 것인데 우리나라가 가장 좋은 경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현재 상태는 우리나라의 지역 간 격차가 상당히 좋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러나 오른쪽 그래프처럼 기초지자체 간의 격차에서는 아직은 적당히 양호한 편인 것으로 보입니다. 이처럼 우리나라의 광역지자체 간의 차이는 그렇게 크지 않으나 기초지자체 간의 격차가 점점 점점 나빠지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거는 세계적인 현상이랑 비슷합니다. 세계적으로 살펴보더라도 광역지자체 간의 격차는 점차 완화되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진한 선으로 표시된 게 이제 총 불평등인데, 총 불평등이 국가 간 불평등이 감소하면서 점차 감소하였고, 하지만 국가 내 불평등은 그렇게 크게 감소하지 않고 유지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하지만 기초지자체 간의 격차는 점차 확대가 되고 있는 편인데요. 총 불평등이 국가 내 불평등에 의해서 점차 확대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과 같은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우리나라도 역시 마찬가지로 광역 간 지자체 간의 격차는 작고 기초지자체 간의 격차가 점점 커지고 있는데, 이게 상당히 세계적으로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며 기초지자체 간의 격차를 완화하기 위해서는 더욱더 많은 리소스가 투입이 되어야 함을 의미합니다. 즉 우리의 목표 자체가 광역지자체 간의 격차를 완화하는 데 더 중심이 되어야지 기초지자체 간의 격차를 완화하는 데 정책 목표가 맞춰진다면 상당히 이루기 어렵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자 하는 함입니다. 지금까지 지역 간 격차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앞으로 인구 이동이 좀 더 완화되면서 질적 격차가 확대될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부분을 해소하기 위해서 거점형 지역 발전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하는데요. 첫 번째로 보여드릴 그림은 직접 경제의 효과입니다. 가장 왼쪽에 일반 기업의 분포를 보실 수 있는데요. 일반 기업은 전국에 가장 상당히 고르게 분포되어 있음을 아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간에 나타난 혁신형 기업, 즉 부가가치가 높은, 부가가치를 많이 생산하는 기업들은 수도권이라든지 지방광역시 근처에 많이 몰려 있음을 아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혁신성장기업, 부가가치를 많이 생산하면서도 성장이 빨리 일어나는 기업들은 수도권 일부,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 일부와 그리고 대전, 그리고 광주, 부산 등 일부 지역에서만 나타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즉, 부가가치가 높고 성장이 빠른 기업을 키워내기 위해서는 한 곳에 리소스를 조금 더 모아서 직접 경제 효과를 직접 경제를 조금 더 효과를 극대화시켜야 될 필요가 있음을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현재 직접 경제가 조금 보여주기가 좀 어려운데요. 그 이유는 지방 광역시들이 인구가 감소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왼쪽 그래프에서 광역시들의 인구 분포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인천을 제외한 모든 광역시가 지금 현재 인구가 감소 중입니다. 특히 오른쪽을 보시면 지방광역시들 중에서 청년층의 감소는 더욱더 빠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인구 이동이 청년층에서 더 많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광역시에 조금 더 리소스를 모아서 거점형 지역 발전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처럼 거점형 지역 발전은 직접 경제 효과를 극대화시켜서 생산성을 향상시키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생산성을 향상시키면 거점 도시에 아까 말씀드린 혁신형, 성장형 기업들이 모이게 되고 그렇게 고용이 증가를 하게 되면 함께 인구가 증가하게 됩니다. 또한 제 연구에서 보여드렸듯이 주변 거점형 지역 발전이 일어나게 되면 주변 지역의 파급 효과도 함께 일어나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거점 도시와의 연계가 일어나게 되면 주변 지역, 광역 전체의 지역 경제가 활성화되는 것이고요. 이러한 직접 경제의 효과를 통해서 지역 발전을 하는 것이 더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거점 도시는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고학력, 고숙련 일자리들이 이제 직접 효과를 일으키게끔 한 곳에 모여줘야 되고, 그 다음에 지역 교통적으로 지역의 허브가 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교통의 허브를 통해서 의료나 문화 그리고 교육의 중심지가 되어야 하고, 그 거점 도시로서 주변 지역과의 연계가 가능하도록 교통이 더욱 발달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지금까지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